오늘 놀라운 시간여행을 해볼까요? 작명의 시원을 찾아가 보는 거죠. 최초의 작명 말입니다. 창세기 1장을 보겠습니다. 참 웅장한 서사죠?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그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빛과 어둠을 나누셨으면 그만일 것 같은데 굳이 이름을 지어주십니다. 그 장면 확대해 볼까요? 아마도 이런 대화가 하나님과 빛 사이에 오고 갔을 것 같습니다. 오, 빛이 나니 참 보기 좋구나. 아빠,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가볼게요. 비춰보고 싶은 것이 억수로 많아요. 잠깐 거기 서라. 너에게 이름을 지어줄 것이다. 이름이요? 그거 처음 들어보는데요? 당연하지. 처음 이름을 짓는 것이니까. 어때? 영광 아니냐? 영광이긴 한데 이름이 뭔데요? 존재의 사양설명서이자 발동 시스템이란다. 그런 이름이 없으면 존재성도 사용성도 교류성도 애매모호하거든. 너 휴대폰 사러 갔는데 아무 라벨도 상표도 메이커도 명칭도 없는 제품이라면 사서 쓰겠니? 아유, 그런 듣보잡폰을 누가 써요? 오케이, 이해되네요. 이름의 의미. 그럼 제 이름 지어주세요, 아빠. 너무 환하니 눈부시구나. 좀 명도 좀 줄여줄래? 제 이름이요. 너의 이름을 낮이라 하마. 낮. 감사합니다. 그 이름이 제게 왁 와서 닿네요. 이제부터 낮으로 빛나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없는 곳, 어둠은 밤이라 이름하자. 아니 아빠, 제 이름만 있으면 되지 어둠 따위에 무슨 이름이 필요합니까? 어둠은 단지 저 빛의 부재일 뿐 존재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네 말이 맞다. 하지만 너의 부재, 어둠의 개념도 중하게 쓰이게 될 것이다. 그 상대성이야말로 에너지를 출렁거리게 하는 중요한 동력이 되리니. 아, 그렇군요. 하지만 이걸 먼 훗날 누군가 이해할까요? 후일 누군가는 그것을 음양이라 할 것이며 모든 상대성의 시원이 되리라. 음양, 낮과 밤, 남과 여, 크고 작음, 어둠과 빛, 길고 짧음, 높음과 낮음, 좋고 싫음, 옳고 그름, 사랑과 미움 등.
아니, 왜 양음이 아니고 음양이죠? 어둠 따위를 앞에 세우신 의도가 뭐예요? 양은 빛이요. 빛나는 곳에만 있지만 음은 빛 없는 자리요. 그것은 나머지 전체니라. 어느 게 바탕이겠니? 에? 그럼 빛과 어둠이 1대1 정도 상대적인 사이즈가 아니군요. 1대 무한대가 훨씬 정확한 표현이겠지. 헐, oh my God. 양은 있음이지만 음은 없음이기도 하지. 있음이 크냐 없음이 크냐. 누구든 가진 게 많겠니 안 가진 게 많겠니? 안 가진 게 훨씬 많죠. 갑자기 머릿속이 아득해지며 겸손해지려고 하네요. 그런데 왜 그 없음에서 있음을 구분하셨어요? 어차피 게임도 안 되는데. 게임이 되느니라. 단 하나의 빛도 전체 어둠과 대응하여 빛나기 때문이지. 이 극소의 빛이 장대하게 저 어둠 속으로 퍼져나가는 걸 꿈꿔보렴. 그런데 아빠, 잘 생각하세요. 괜히 이런 이원성의 개념을 창조하셔가지고 나중에 생명들이 흑백 논리나 이분법적 환상에 빠질지도 몰라요. 둘로 편을 나눠 싸우는 일도 많을 거고요. 내가 다른 우주에서 다 관찰해 봤단다. 이런 음양 개념이 없는 생명들이야말로 매일 먹고 먹으며 싸우고 불안에 떨고 극단적 삶에 치우치곤 하더라. 이 음양 개념이 다툼을 만든 게 아니다. 오히려 음양 개념은 극단을 해소하고 직시하게 해줄 위대한 지혜이지. 아빠 말씀은 그럴듯한데 어떡해요? 가령 누가 빛을 상실하여 고통 속에 헤매고 있다면 이렇게 말해줄 수 있다. 형제여, 넌 어둠에 치우쳐 있어서 괴로운 거란다. 너 안에 빛을 되살리지 않겠니? 어때? 이렇게 표현해줘야 이해가 쉽지 않겠느냐? I got it. 이렇게 하나님은 맨 처음 빛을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바로 상대적 어둠과 빛을 낮과 밤이라 이름 지으셨습니다. 이게 바로 작명의 시원이죠. naming의 시원입니다. 이 부분을 깊이 음미해보고 깨물어보면 창조적 도구로서의 작명이치가 어느 정도 떠오를 겁니다. 작명의 바탕이 되는 이치는 음양입니다. 그걸 좀 더 세분화한 게 음양오행입니다. 그걸 수리학적으로 표현한 게 하도이며 낙서입니다.
세상의 문자 중에 음양오행과 하도의 사상을 바탕으로 지어진 문자가 있나요? 한글입니다. 훈민정음 해례본에 명시되어 있지요. 그래서 한글은 원초 문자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계 어느 나라 사람의 이름도 한글 발성으로 음양오행을 파악할 수 있으며 해석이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더구나 한글은 단지 의미와 기능의 사양 설명서에 그치는 게 아니라 발성과 필기에 에너지 발동 원리가 내재되어 있습니다. 모든 소리가 발동의 기능은 있다지만 가장 원하는 의미를 세팅하여 발동하는 것과 아닌 것의 차이는 하늘과 땅 차이라고 볼 수 있겠죠. 하나님 아빠 고마워요. 세종대왕님 감사합니다.